이걸로 크툰 뽑는다. 어? 아니 뭐야 이거! <laughs> 아니야. 와. <laughs> 에이 뭐 그냥 침대지 뭐. 가르침 구하기. 허허. 킹받는 게 나왔네. 안녕하세요. 어서오세요. 다들 어서오세요. 오늘은 가볍게 그 어... 프레스톨 여군주 해보기를 하고 있어요. 이거 하는 게 낫겠는데?
무슨 일이죠?
아무것도 없을 때.
나 책 가져간다.
그래서 프레스톨 여군주를 오 턴에 동전이랑 함께 내는 거야. 아! 그게 내 전략이야. 나와라. 그렇지. 믿고 있었다고 젠장. 수 이거 뭐지? 아, 순서대로지? 어둠의 문 좋다. 이거 신기루는 내 턴에 다시 들어가거든요?
찬란한 빛을 느껴보아라.
내놓고 다음 턴에 프레스톨 하면 이게 이제 사 코스트 삼십짜리 용족으로 변하는 거지. 음, 아주 훌륭합니다. 아, 후후후 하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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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후님, 어, 오 개월차 구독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Thank you. 가자!
필멸자들에게 진정한 모습을 보여주거라.
용족들이야! 좋았어. 모든 적하수인 침묵. 비용 삼 코짜리가 없어서 못 깨고 있구나. <laughs> 오, 이렇게 <laughs> 바뀌었어. 참, 지금 일곱 장이죠. 드로우를 한 다음에 하나를 뽑으면, 와! 와! 뭐야? 아니, <laughs> 이거 뭐야? 아니, 이세라가 왜?
내가 꿈을 꾸면 세계가 전율한다.
이야, 뭐냐고? 영공이 공영영영. 어, 오케이. 어, 침묵! 어, 감사. <laughs> 아, 침묵! 오히려 좋아. 오히려 좋아. 오히려 좋아. 이거 에메랄드 비룡 그냥 나가자. 반전 한번 할까요? 깨 깨자. 와, 와, 뭐야. 알렉 일 코. 미쳤다. 와, 샌드라고싸.
신드라 법사 나가. 푸슝!
노스랜드의 얼음바람이 영혼까지 삼키리라.
너에게 안식을 선사하마.
와, 와, 뭐야 이거. 절규. 어, 오히려 좋아. 그러면은 원래, 원래 스텝으로 들어가지 않나요? 어, 각 플레이어 마나 중 열 개로 뽑죠? 얼어붙은 용사. 그다음에 영코잖아. 비룡, 용족, 노즈.
자신의 선형적 사고 속에 가두지 마.
노즈 이짜리인 거 봐. 침묵 처치. 근데 뭐 아직 삼, 삼 코짜리도 못 깨신 분이라 든든하고 막. 이야, 네파리안 왔다. 네파리안은 가죠. 네파리안은 가고요. 들어 들어봅시다. 종료하겠어. 삼 코가 안 나오나봐. 아니 어떻게 삼 코가 없어서 이걸 못 깨고 있지? 실화인가? 난 그 사이 크툰으로
네 육신을 조각내겠다.
뭉치풀.
네 약점이 보이는구나.
드디어 나왔다 삼 코. <laughs> 드디어 나왔다 삼 코. 하지만 이제 오, 육을 쓰려면 모자라죠 마나가. 음, 오, 육을 쓰려면 모자라요. 모자라 버려요. 아, 이거 네파리안 갈까? 어, 신드라 새로 나왔다. 새 걸로 나왔다. 신드라 가자.
노스랜드의 얼음바람이 영혼까지 삼키리라.
좋아, 새 걸로 나왔어요. 오히려 좋아. 이세라! 이세라 십이 십이 실화야 이거. <laughs> 뭐야. 이거 왜 십이 십이 된 거죠? 이거 뭐야.
내가 꿈을 꾸면 세계가 전율한다.
뭐야 뭐야. 뭐 때문에. 아, 용변신으로 능력치 바뀜. 아니 이거 뭐야. <laughs> 십이 십이야. 아니 뭐지? 왜 십이 십이인 거임? 아, 내면의 열정 내가 있었나? 뭐지? 어쩌면. 오케이, 중, 중, 죽음의 역병 두 장 빠짐. 오히려 좋아. 음, 오히려 좋아요. 되고 드로우. 생명력 팔 회복 미쳤다.
딱 맞춰온 것 같군.
바로 힐. 바로 힐. 너무 좋고. 영코 십이 십이는데 뭐였을까? 아직도 모르겠어. 왜 십이가 된 거지? 상치물에 파헤쳐 지날. 근데 아직 못 겜. 비용이 사로 써가지고 저 사람이. 어, 그냥 크툰 바로 갈까? 어, 크툰 가자.
코튼 뽑으면 이김. 여긴 아직 오 코, 칠 코, 팔 코 쓰, 써야 돼서 많아요. 자이렐라까지 내야 돼요. 그리고 십 코 정화까지, 정화 파편까지 뽑아야 돼요. 아직 멀었어요. 나는 뽑으면 영 코야. 음, 드디어 쓰는구만. 하지만 오 코스트이기 때문에 당장 칠, 팔 코 낼 수가 없죠. 또 한 턴 더뎌집니다. 자, 여기서 근데 여기서 이세라 또 나와? 나 이세라 몇 장이야? 안에 왜 이렇게 많음? 이걸로 크툰 뽑는다. 어? 아니 뭐야 이거! <laughs> 아니야. 아까 십이 십이가 뭔지 알았다. 아까 십이 십이는 마그테리돈이 변신한 이세라였고, 이거는 어둠의 형상이 <laughs> 어, 그 어둠의, 어둠의 존재였나? 걔가 <laughs> 변신한 거야. 이십 이십짜리 용. 어, 레전드다. 이십 이십 용. <laughs> 어, 마그테리돈이 십이 십이잖아. 그게 변신하면 이세라가 십이 십이 되거든요. 어, 레전드. <laughs> 아, 개웃기네. 이것도 내버려야지.
시간 안에서 모든 것이
어차피 열 개지만. 어, 이십 이십 베라누스. 오케이. 어, 돌려놓는다. 아, 구질구질하네. 음,
사제야, 빛은 이제 날 섬긴다.
드래곤쇼.
생명과 희망을 위해
나 이제 하이랜더다.
난 마법의 정수다.
우리 이 타락을 막아야 한다.
<laughs> 오케이. 어, 이거 할까? 레전드. <laughs> 모든 작 침묵. 어, 침묵하면 오히려 데미지 올라가는데. 아, 넣은 거구나. 음, 아, 이거 쓰려고 자이렐라. 그래요? 자이렐라 이거 생매장으로 가져오면 개웃기겠다.
이제 끝장을 내.
크톤이 나올 마, 나올 법도 하거든요 이제. 어, 안 나오네.
실수로군요.
뭐지? 왜 실수지? 자이렐라 왜 소환 안 함?
끝났군요. 그대가 이겼습니다.
아하, 실수하셨군요. 자이렐라가 도발 있지 않나? 그래, 생매장 했을 거지만. 아, 이십, 이십짜리 베라누스. <laughs> 개웃기네 진짜.